풋살할 때 골키퍼들끼리 풋살 하잖아요. 서로 골키퍼를 안 보려고 해요.
아,
저는 그러니까 저 혼자 원톱 공격수고 나머지는 다 수비.
아, 나머지 다 수비.
여보세요? 영상 잘 보이시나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의 K리그 앱을 만든 오늘의 축구팀입니다. 네, 저는 김정이고요.
안녕하세요, 김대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laughs>
아, 뒤에 푸르른 숲에서.
아, 진짜 오늘 K리그 진짜 너무 잘 쓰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이렇게
아, 네.
아, 역시.
만드신 분들을 뵙게 돼가지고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아, <laughs> 아, 네.
네.
저희가 피파 온라인이라는 콘텐츠를 준비를 해서 요새 볼 차시는 분들 사이에서 풋살이 좀 많이 대중화가 됐어요. 김영광 선수도 이제 좀 쉬실 때 풋살 좀 자주 하시나요?
네, 그렇죠.
어떠세요?
네, 자주 하죠. 네.
네, 컨디션 유지를 위해서.
일단 땀 흘리기도 너무 좋고, 그리고 이렇게 친목 도모하기도 너무 좋아가지고
네. 네네네.
아, 풋살 하시면은 골키퍼로 뛰세요?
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공격수로 뛰세요?
아, 저 소문 못 들으셨어요? 저 역삼동 이관희로 통하는데, 이과인.
아, 이과인, 이과인이시구나.
아, 역삼동 이과인.
예.
근데 약간 좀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 예전에 방송 나갔을 때 역삼동 이과인으로 많이 유명해졌었는데.
네.
아,
아, 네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잠실 모드리치랑 중계동 지루랑
아,
잠실 모드리치는 누구예요?
백지훈 선수.
아,
<laughs> 중계동 지루?
중계동 지루는 예전에 이제 은퇴한 이상기 선수.
이상기 선수.
아, 이상기 선수.
아,
<laughs>
네.
패밀리가 있군요, 이렇게.
<laughs> 저희가 그래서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K리거들로 풋살팀을 꾸려봤을 때 김영광 선수의 풋살 드림팀은 어떻게 되는지.
네. 예.
네, 저희가 지금 이게 1편이에요. 첫 번째 주자를 이제 어떤 분을 뽑을까 좀 고민을 하다가 제가 좀 영향력이라든지 선수들 사이에
예.
아, 네임밸류 인지도.
인망, 선망, 예, 신망, 박수 한번 좀 시작할까요?
아, 감사합니다.
아, 네.
박수를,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본격적으로 이 5명 뽑는 컨텐츠를 하기에 앞서서 아무래도 최근에 좀 성남으로 이적도 하고 하시면서 여러 가지 이제 좀 김영광 선수를 둘러싼 이슈, 이야기들을 일단 좀 간단하게 나누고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성남 이적을 택하신 결정적인 계기가 있다면?
제가 만약에 몸 상태가 허락이 안 됐으면은
네.
음,
아마 제 성격상 저 스스로 장갑을 아마 집어 던졌을 거예요.
아, 네네.
일단 그리고 성남이라는 아주 좋은, 성남 FC라는 아주 좋은 팀에서 또 좋게 봐주셔가지고 이렇게 갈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네네.
또 사랑하고 제 포지션을 그래서 조금 더 선수 생활 이어가고 싶은 그런 생각이 강했기 때문에 그런 모습들을 좋게 봐주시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네네. 네. 네. 네.
그 성남 간다고 이제 처음 소문이 난 다음에 이제 오피셜 사진이 뜨기까지 조금 이제 시간이 있었는데 팬들이 좀 많이 기다렸어요.
네.
어떤 이유로 좀 이렇게 늦어졌을지.
일단 그거는 당연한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제가 나이가 사실 38이면은 지금 선수 생활하는 데 있어서 좀 나이가 많은 나이잖아요.
아, 야, 네.
네, 몸 상태도 확인도 안 하는 상태에서 그렇게 해버리면 구단 입장에서는 사실 또 저를 또 한 사람으로 보겠지만 어찌 보면 또 한 상품이잖아요.
네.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이해를 하고 심사숙고해서 판단하는 것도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테스트 기간을 거쳐서 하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왜냐하면 프로의 세계는 냉정하기 때문에.
또 선수 본인도 좀 이렇게 몸 상태 자신이 있으니까.
일단은 굉장히 이런 얘기를 솔직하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굉장히 대인배, 이런 느낌이 지금 확 왔어요.
네.
너무. <laughs>
<laughs>
또 감독님하고 또 인연이 선수 시절부터 있었잖아요. 네, 또 선수 김남일과 또 감독 김남일 좀 다르던가요?
네, 그렇죠. 예. 근데 진짜 감독님 뵙고 그때 당시에 하나도 안 늙으신 것 같아가지고.
아, <laughs> 일단 얼굴 보면, 예.
여전히 동안이다.
네, 진짜.
<laughs>
네, 그리고 살도 하나도 안 찌시고 너무 놀랐어요.
네네.
제가 감독님을 처음 선수를 뵀을 때는 2002년 월드컵이 끝나고 노란 머리에
아,
네.
정말 엄청난 인기, 그러니까 거의 연예인보다 더 인기가
그쵸.
네.
많은, 예, 아, 내가 이 선수랑 이 팀에서 뛰고 있다는 게 너무 자랑스럽고
그때 그랬죠. 아,
네.
뭔가 자부심이 들 정도의 선수였거든요. 감독님으로 또 뵙게 되니까 또 새롭지만서도 그때 또 생각이 나서 막 추억들이 막 다 지나가기도 하고, 감독님께서 뭔가 이렇게 진짜 유명한 선수라서 막 어린 선수들을 천대하거나 그런 게 아니었어요.
아, 음,
근데 이렇게 또 감독님을 뵙게 돼가지고 저 개인적으로 되게 영광이죠.
네.
예.
음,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김영광 선수의 K리그 풋살 드림팀을 한번 뽑아보려고 합니다.
아, 네.
최근에 좀 김영광 선수가 풋살 좀 어떤 분들이랑 차는지 한번 얘기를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이번 겨울에는 제가 풋살을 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너무 추운 데다가
아, 그쵸, 네.
아,
기대감이랑 또 압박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저 혼자 스스로 골키퍼 운동을 하느라
네. 아,
아, 그쵸.
작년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이제 일부러 이렇게 빵모자 쓰고 이렇게 잘 안 보이게 해가지고
네. 네.
아,
일반 사람들이랑
아,
네.
도장 깨기라고 하죠.
아, 도장 깨기.
아,
지면 나가기.
네네.
네.
아,
가리고 하니까 이제 일반 사람들이 처음에는 모르시다가
네.
아,
나중에는 이제 알아보시고 제가 이제 사진 찍을 때 역삼동 이관희로 기억해달라고.
<laughs> 네.
그리고 또 현영민 해설위원이랑 또 김동철 선수랑
네.
아,
또 이상기 선수랑 예전에 많이 했었거든요. 그렇게 도장 깨기도 하고.
아, 네.
예.
그래서 이번 컨텐츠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됐어요. K리거가 뽑은 K리그 풋살 드림팀. K리그에서 뛰었던 선수. 네, K리그에서 뛰었던 모든 선수고, 그리고 포지션은 보통 이제 5대 5면은 키퍼 1명, 수비 2명, 공격 2명인데, 자유롭게 뽑으셔도 되고, 그리고 은퇴 선수는 딱 한 명, 딱 한 명.
아, 그러면은 네.
그리고 외국인 선수 2명까지 뽑을 수 있도록 저희가 좀 룰을 정해봤어요. 네.
일단
네, 그게,
근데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기에 이제 은퇴 선수 위주로 한번 뽑아볼까요?
아,
아.
그리고 이제 현역 선수 위주로 한번 뽑아봤거든요. 그리고 이제 같은 팀 선수로도 또 뽑아봤고.
네.
아,
<laughs>
네. 왜냐면 다 서운해할 수 있어가지고.
아, 한번 다 들어보죠, 예.
아, 네네. 네, 일단 들어보죠. 네네.
일단 은퇴한 선수로는 이제 김병지 형님과 또
아, 네네.
아,
이운재 형님, 그리고 최은성 형님, 그리고 김용대 형님.
네. 네네. 네.
아, 골키퍼 계보가 보이네요.
네.
네, 계보가 보이는 그런 레전드 라인업.
네, 같이 대표팀에서도 같이 하고 했던 또 제가 많이 많이 보고 배웠고 그랬기 때문에.
네. 네.
그리고 이제 같은 팀 선수로는 또 이제 저희 또 저 김근배 선수랑 또 허자웅 선수, 그다음에 전종혁 선수, 그리고 이제 백민철 골키퍼 코치님까지.
네네. 네.
아, 골키퍼 코치님까지.
아,
지금 요새 호흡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 멤버로 나가면 안 질 것 같아요, 사실.
네네. 음.
백민철 코치님이 이제 원톱.
아, 영광 선수랑 같이 투톱, 투톱.
아, 나이스, 아,
네.
아니, 저는 수비해야죠, 수비.
투톱으로.
아, 수비.
아, 수비로, 아, 짬에서 밀리니까.
아, 이과인이 그 수비로 밀려가는.
예.
네.
네, 그렇죠. 이제 내려가야 전향해야죠. 예.
네.
네.
그리고 현역 선수는 또 아까 그때는 제가 제일 막내였잖아요.
네네.
아, 그쵸.
근데 이제 저도 편해야 되니까 <laughs>
네.
공격수 나가야 되니까.
네.
후배들을 뽑아봤습니다. 네, 일단 정성룡 선수,
네, 정성룡.
야,
네.
그리고 또 김승규 선수, 또 김동준 선수랑 지금
아, 네네.
아,
그리고 윤보상 선수.
아, 골키퍼로만 5명.
아, 어,
아,
후배들이 또 인터뷰할 때 제가
네.
네.
또 해준 것도 없는데
아,
네.
늘 영광 형한테 너무 감사하다고도 인터뷰도 해주고 많이 보고
아,
네네네.
배웠다고 인터뷰해주는 정말 고마운 후배들 이어서
네네네.
아,
너무 이 기회를 비롯해서 너무 고맙다고 말을 해주고 싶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고맙다 후배들아.
아,
<laughs> 근데 이제 많이 시킬 것 같아요, 이것저것.
네.
저는 공격수를 봐야 되기 때문에.
<laughs> 네. 아, 그러면은 포지션을 어떻게, 진짜로 골키퍼 자리엔 누굴 세우실 것 같아요?
일단 근데 이제 제일 막내를 시키려고 하겠죠.
<laughs> 아, 막내를.
보상?
사실 풋살할 때 골키퍼들끼리 풋살 하잖아요. 서로 골키퍼를 안 보려고 해요.
아, <laughs>
결국 막내가 아무튼 보는 거다.
네.
그렇죠. 저는 그러니까 저 혼자 원톱 공격수고 나머지는 다 수비.
아, 나머지 다 수비.
정말 고마운 후배들, 고맙다 후배들아.
아,
<laughs> 장난이고요.
네.
저는 이제 골을 넣고 싶어가지고
네.
네네.
아, 그쵸.
아마 공격수를 볼 것 같고 후배들이 이제 아무래도 많이 도와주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네.
김동준 선수가 그럼 골키퍼 보고, 나머지 세 분은 수비.
골키퍼 들어가는 걸로. 수비, 어차피 수비네.
네. 원톱은 역삼동 이과인.
네, 그렇게 가는 걸로.
네. 저희가 또 이 인터뷰만 하고 넘어가기에 약간 아쉬워서 한 가지 얘기를 더 준비를 해봤어요.
예.
저희가 김영광 선수한테 항상 좀 물어보고 싶었던 게
네.
네.
커뮤니티에 대한 거였어요.
예.
예, 김영광 선수가 이제 가자매 아빠라는 그 닉네임으로 <laughs> 이런저런 커뮤니티에서 자주
네. 네.
네.
댓글을 눈에 띈다는 그런 제보들이 많이 들어와서 좀 주로 어떤 커뮤니티를 하세요, 일단?
저 FM 코리아랑
아, 펨코, 펨코.
아,
아싸랑
아,
아,
예, 그다음에 보배드림도 가끔 하고요.
아,
네네네네.
이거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그 캠페인을 예전에 한번 만들었었거든요.
음,
K리그는 팬 프렌들리다라는 캠페인을 한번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저는 늘 제가 축구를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이 팬들이고,
네.
음,
팬들이 없는 축구는 프로축구가 아니다.
음.
네.
그러면은 팬들 글에 댓글도 많이 달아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네, 뭐, 캡처된 짤도 있어요.
네.
뭐, 김영광 선수가 이제 좀 서울 이랜드에 대해서 안 좋은 글이 보이니까 댓글을 또 달아가지고 <laughs> 그런 것도 좀 이렇게 팬들도 많이 알려지고 그랬는데, 좀 이렇게 기억에 남는
네. 네.
네.
글 같은 게 있었나요?
기억에 남는 걸 되게 요 근래에 한두 봤던 건데
네.
네.
저보고 연세 사인마라고.
아, 연세사 임마.
아, 그쵸.
네.
프로페셔널하게.
아, 이건 되게 선수로서 기분 좋은
아, 그 댓글이
되게 좋은 말이네.
별명이잖아요.
그리고 악플도 실력으로 잠재우는 유일한 선수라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런 말씀 해주시는 게.
네.
그래서 팬들 앞에 그렇게 또 인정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프로 선수로서 진짜 자랑스러운 거거든요.
네.
네.
네네, 그쵸.
유일하게 악플이 없는 선수라는 그런 댓글도 너무 감사하고.
아, 네네.
근데 악플 달면 제가 댓글 달거든요.
<laughs> 그래서 약간 선택적인 기억 삭제.
예. 예, 다른 것도
네.
아니 왜냐면 악플 다신 분도 사실 관심이 있어서 다시는 거잖아요.
받고, 예.
그쵸, 네.
아, 그쵸.
그래서 제가 일부러 더 다가가려고 하고 하다 보니까 그 악플 다신 분이 다음 댓글 달 때는 되게 좋은 말씀을 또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또
<laughs>
네네네네.
감사하더라고요. 예.
아.
예. 또 커뮤니티 하면은 또 김영광 선수 옛날에 그 대표팀 시절에 이운재 선수를 뒤에서 째려보는 사진이 유명했었잖아요.
<laughs>
그 사진들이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laughs> 예.
<laughs>
네.
<laughs> 한번 해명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게 이제 존경의 눈으로 본 거죠.
네.
<laughs> 아,
매의 눈으로 운지 형은 어떻게 하나.
네.
어떻게 하나 보고 배워야겠다.
네, 운지 형 저한테도 한번 기회 좀 주세요라는
<laughs>
네.
그런 눈빛이. 왜냐면 운지 형이 그때 저랑 할 때 몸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너무 잘하셔가지고 보고 배우는 것도 많았지만 그래도 조금 욕심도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아, 그쵸. 그때.
<laughs>
<laughs>
<laughs> 올 시즌 좀 개인적인 목표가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일단 저는 개인 목표보다는 팀 목표에 중점을 두려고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왜냐면은 제가 이랜드 있을 때 사실 성적은 늘 바닥이었지만 선방률은 늘 1위, 그다음에
네.
아, 그쵸.
꼴등한 상황에서도 베스트 골키퍼상을 받은 적도 있고, 그리고 전경기 출장도 2번이나 했었고, 어찌 보면 개인적으로는 되게 만족할 만한 사실 성적일 수도 있어요.
그쵸, 그쵸.
근데 저는 그런 개인적인 목표보다는 저 상 같은 거 이런 거 안 받아도 되니까 제발 저희 팀 자체가 정말 성적도 잘 나고 제가 그 성적하는 데 있어서 기여하고 또 안 뛸 때는 또 그만큼 또 뒤에서 또 서포트하고 그런 역할을 하고 싶어가지고 팀적인 목표를 잡았습니다.
네네. 팀. 네. 네. 네네. 네.
네, 팀 성적.
네.
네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오늘의 K리그 그리고 오늘의 축구를 보시는 그리고 나아가서는 K리그 팬들에게 김영광 선수가 메시지를 좀 남겨주신다면.
제가 팬분들께 늘 말씀드리는 게 사실 저희들의 가장 큰 힘이 팬분들이거든요.
네.
경기장에 찾아오셔서 저희 선수들에게 가장 큰 힘이 되어주세요라고 늘 메시지를 전달을 해요.
네.
정말 맞는 말이거든요. 사실 프로 선수가 팬분들이 없으면 프로 선수라는 타이틀을 가질 수가 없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팬분들이 가족, 아니면 동업자, 아니면 조력자, 아니면 서포터 이런 느낌으로 더욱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K리그가 발전해야 저희 나라 축구도 정말 세계적인 반열에 올랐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쵸. 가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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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더욱더 힘이 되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성남FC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네. 네. 아, 네. 올 시즌 성남의 성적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저희 그럼 픽파 온라인은 이제 다음 선수 인터뷰를 찾아보겠습니다. 저희가 과연 김영광 선수가 지목한 선수로 다음 인터뷰를 할 수 있을지 좀 기대를 많이 해주시고요. 김영광 선수는 이제 좀 그라운드에서 더 멋진 모습으로 만나 뵙길 기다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